네, 지금 이 시각 또 마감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우리가 또 종가 승부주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와우넷 신학수 파트너 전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트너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종가 베팅주 어디에서 찾으셨을까요?
네, 시장의 등락이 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아, 종가, 아, 승부주 어떤 쪽이 좋을까 많이 고심을 했는데요. 어, 체질을 교체해가는 회사, 필옵틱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필옵틱스는요, 오엘이디 레이저 장비를 제조하고 이차전지 첨단 자동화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그런데요, 이 회사가 유리기판 장비로 체질을 교체하고 있어요. 필옵틱스 장비 다수의 고객사가 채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기사가 뜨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여기에 유리기판 제조 공정 중에서 티지브이 형성을 하거나 미세회로 패턴을 형성하는 것, 에이비에프 drilling, 아니면 singulation 장비 이런 쪽의 라인업을 아주 탄탄하게 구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체질이 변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지속적인 개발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것이다 라는 전망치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매출도 체질 개선된 만큼 개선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레이저가 나오는 헤드가 있는데요. 이 헤드를 늘리는 티지브이 형성 장비는요, 시간을 단축하고 정밀도를 증강시켜가지고 내년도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고객사들이 기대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내년도 출시 예정인 분까지 신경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최근에 어, 반도체 장비 매출 이런 부분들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 안 나오거든요. 그렇지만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인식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되고 있고 성장성이 확보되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과 같은 시장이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체질을 바꿔가는 이 필옵틱스, 유리기판 쪽, 이쪽에 게임 체인저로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종가 승부주를 제시해봅니다.
네, 오늘 종가 베팅주 필옵틱스까지 살펴봤습니다. 와우넷 신학수 파트너였습니다. 고맙습니다.